안녕하세요. 네오집스 에릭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한국 출장을 다녀왔는데 모든 분들의 이야기에서 오르내리는 게 바로 흑백 요리사였습니다. 오늘 네오집스에 방문해 주신 분이 바로 미슐랭 3스타 슈세프에 빛나는, 여러분들 너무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송훈 셰프님 모셨습니다. 셰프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송훈 셰프입니다. 미국에서 이렇게 얼바인 인사를 또 드린다는 게 좀 생소한데 처음인 것 같아요. 얼바인에 사는 모든 분들 또 뵙게 되면 인사 종종 나누면 좋을 것 같아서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지금 셰프님은 뭐 방송 출연을 워낙 많이 하셨잖아요. 뭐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냉장고를 부탁해, 마스터 셰프 코리아, 그리고 좀 안타까운 일이 있었지만 수민의 반찬, 그리고 식벤져스, 대한민국 치킨대전 등등 정말 여러 곳에서 다 셰프님을 모시려고 한다라고 제가 많이 듣고 있습니다.
근데 뭐 여러 가지 프로를 했지만 다 보시다시피 뭐 수요미식회도 했었고요.
네네.
쿠킹이라는 프로도 했었고, 뭐 정글의 법칙, 다 요리와 관련된 프로를 주로 했고, 뭐 방송인도 아니고 요리를 좋아해서 요리에 대한 거를 좀 더 좀 편하게 시청자들한테 알리고자 해서 요리 프로를 많이 주로 하게 된 거지, 뭐 유명한 것도 아니고요. 그냥 요리사입니다.
셰프님 원래 요리를 좋아하셨어요?
고등학교 때부터 요리에 대해서 되게 관심이 많았었던 것 같아요.
음,
뭐 아버님이 종종 이제 주말에 음식을 많이 좀 해주셨거든요. 저희 가족들을 위해서.
음.
근데 그게 저한테는 자연스러운 그 남자의 일상인 줄 알고 컸죠. 그래서 요리하는 거에 익숙하고, 사실 어머니 음식보다는 아버님 음식이 더 맛이 있었거든요.
<laughs> 네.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나이 좀 들어서 보니 아버님이 조미료를 잘 활용을 하셨어요. 제 어머니는 조미료를 잘 활용을 안 하셔서 맛이 슴슴한, 그래서 일요일 주말을 기다렸던 누나들과 그랬던 기억이 있어서 요리에 관심은 자연스럽게 접하게 됐고, 그래서 요리 학교를 가려고 했는데 부모님이 뜻하지 않게 좀 반대를 하셨죠.
<laughs> 음, 음.
그래서 그래도 한번 해보고 싶어서 미국으로 오게 된 겁니다.
그러면은 요리를 이제 부모님이 반대를 하셔서 제가 알기로 경영학 쪽을 전공을 하셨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네네네.
그러면은 그 다음에 이제 요리는 다시 어떻게 시작을 하시게 된 거예요?
저는 이제 사실 요리에 관심이 있었다가 요리 학교를 못 보내주니까 군대를 가게 됐죠.
음,
군대에서 취사병은 아니었는데 제가 대신 해서 음식을 어쨌든 준비를 해야 되잖아.
음,
간부님들 식사는 하셔야 되니까.
<laughs>
그래서 음식을 좀 하게 됐어요. 그때는 정말 초보였죠. 근데 구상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음,
몇십 인분을 한다는 거는 감히 이렇게 제가 상상도 못했던 요리의 실력이었었고, 형편이 없었죠. 당연히. 요리 지식도 없었고. 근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좋아하신 것 같아요. 되게 좋아하셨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내가 이 재능이 맞나 보다 혼자서 또 상상을 해서, 그래 나는 요리학교를 가야 되겠어 해서 그때 이제 제대하자마자 결정하게 된 거죠.
아, 그럼 제대하고 바로 뉴욕으로 오신 거예요?
네, 그 서칭을 했죠.
네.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요리학교. 막 찾다가 몇 개 요리학교가 있더라고요.
음,
근데 뭐 꼬르동블루나 뭐 존 샌웨이즈나 다 그 친구들의 학교들은 프랜차이즈화된 근데 유일하게 CIA는 그때 당시에 딱 뉴욕, upstate 뉴욕 쪽에 하나 있었어요.
음,
그러니까 본교만 있는, 분점이 없는, 분교가 없는.
음, 음,
그래서 이 학교가 그때 당시에는 하버드대의 요리 학교다라고 일컬어졌었고, 그래서 이 학교를 꼭 가야 되겠다 해서 뭐 토플 시험 준비하고 공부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가게 된 거죠.
음, 음. CIA에 들어가기도 어렵지만 또 들어가셔서도 어렵지 않으셨나요?
들어가긴 쉬워요.
아, 그래요?
들어가긴 쉽지만 졸업하는 게 쉽진 않습니다.
<laughs> 아, 네.
다시 말해서 어느 정도의 토플 점수를 갖고 6개월 이상의 경력 있어야 되고, 왜냐하면 그 경력이 없으면 졸업률이 되게 낮아요.
음,
어? 요리에 현타가 오는 거예요. 어? 이런 거였어? 그래서 요리 경력 6개월 정도의 현장에서 일했던 사람에 한해서 자격 조건이 주어집니다. 아마 지금도 그럴 거예요. 저는 그게 참 충분히 좋은 입시 조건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왜냐면 경험을 하고 와라.
음.
그 중간에 포기하지 말고 미리 포기해라. 못할 거면.
<laughs>
그런 자격 조건이 되게 좋았던 것 같고, 입시 요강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영수 시험 보는 게 있고, 요리 시험은 따로 없습니다.
아, 요리학교인데 요리 시험이 따로 없어요?
따로 없어요. 와서 베이직부터 우리가 스킬, 고급 스킬까지 가르쳐 줄 테니 걱정하지 말고 들어와.
아,
커리큘럼이 되게 좋아요. 지루하지 않게 3주 단위, 지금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20 몇 년 전만 해도 그게 되게 메리트가 있었어요. 어떤 거냐면 3주 단위의 커리큘럼이에요. 3주 아시안, 뭐 3주 Mediterranean, 3주 Chinese, 뭐 3주 뭐 양식, 일식 이런 3주 단위로 계속 반이 바뀌는 거.
음,
케이터링, butcher, skill 1, 2, 3, 뭐 와인, 이론, 그리고 거기 안에 있는 식당 4개에서 경험을 할 수 있는 홀, front of the house.
음,
그래서 홀과 주방을 넘나들고 뭐가 적성에 맞니? 라는 거를 찾아주는 그 커리큘럼이 최고였었던 것 같아요. semester로 하면 6개월 동안 하고 나서 그냥 좀 boring 하잖아요. 근데 이게 3주 단위마다 교수님이 바뀌고 그 수업의 패턴과 그런 실험, 시험, 그래서 멈추지 않는 이런 도전을 계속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커리큘럼이었던 것 같아요.
그쵸. 바뀌니까. 아,
지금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CIA를 졸업하고 바로 그러면은 이제 레스토랑에서 일을 하신 건가요?
졸업을 하고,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뉴욕에서 가장 그때 당시에 2005, 6년도 3, 4, 5 때 가장 정석적으로 가르쳐줬던 식당 중에 하나가 데니 마이어라고 쉑쉑 하시는 그 컴퍼니 안에 있는 그래머시 태번이라는 식당인데, 거기가 이제 charcuterie라는 소세지 만드는 거, 뭐 curing 베이컨 만드는 것부터 해서 파스타, lined station이 되게 다양하게 거기도 또한 좋은 커리큘럼으로 진급을 시켜주는, 지루함 없이.
음, 음,
그래서 그 베이스를 다 가르쳐주는 그런 시스템이어서 그래머시 태번을 나온다고 하면 뉴욕에서 또는 미국 전역에서 들어와. 어떤 식당에 가더라도 경력 충분히 이상으로 쳐줄게 라고 했던 시절이 있지만 지금도 아마 그럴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믿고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러면 아까 이제 서두에 잠깐 말씀드렸던 이제 이 미슐랭 3스타, 저는 그게 굉장히 그렇게 어려운지 몰랐어요. 그냥 미슐랭 하면은 그래 정말 뭐 맛있는 곳, 괜찮은 곳, 그렇게 추천을 받는 곳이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지난 역사가 한 7, 8년 됐을 거예요. 미슐랭이 한국에 들어온 지.
음,
그것도 자막으로 부탁드립니다. 정확하게.
네, 네,
정확한 정보를 드려야 되니까. 그래서 처음에는 고전을 했지만 3스타가 이제 하나, 둘, 세 개 이렇게까지 생기면서 안타까운 거는 이제 모든 이 3스타가 다 폐업을 했다.
음,
왜냐면 재정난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왜냐면 그 미슐랭, 프랑스 사람이 그 뭐 심사를 하는 거에 있어서 바라보는 기준과 그 고객들의 기준 이런 게 점점점 올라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미슐랭에서 내가 일하는 사람들은 더 대우를 받아야지.
음,
근데 미국은 좀 그렇지 않거든요. 유럽도 그렇지 않고 내가 돈 더 받아야지. 당연히 여기에서 열심히 일하는데 당연히 labor 노동비가 또 올라갈 거고 거기에 food costing이 많이 올라갈 거고 그게 보통 8, 90% 차지하면 임대료 어떻게 내?
음.
못 내죠.
그러니까 수익성은 참 안 좋다라는 이야기를 이제 많이들 이제 하시는 게, 그러다 보니까 운영이 굉장히 어려운 것 같고,
맞습니다. 맞습니다. 왜냐면 뭐 거의 중견기업 이상에서 다뤘던 식당들이었거든요. 그 세 군데가 모수도 CJ에서 했던 handling 했던 곳이고 이런 자본이 충분히 갖춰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재정난에 있어서 재미를 못 봤다라고 하는 거는 고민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음, 네네. 음. 그럼 셰프님이 그 미슐랭 3스타 레스토랑에서 일을 하셨을 때 좀 에피소드 같은 거 좀,
저희는 되게 유명 인사, 뉴욕에는 유명 인사분들이 워낙 많으시니까 다양한 분들, 뭐 연예인들은 연예인들인 거고, 미국 뭐 actor라든지 actress라든지 그런 분 말고
음, 트럼프 전 대통령.
트럼프 임대인? 뭐 워낙 뉴욕에는 거의 트럼프 타워에서 많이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으니까 저 일하는 사람들 중에 트럼프 뭐 임대인 아저씨가 오시면 진짜 시원하게 정말 팁을 많이 주고 가셨던 거.
네. 음, 네네네. 아,
네, 금액은 여기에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식사하시고 돈 많으신가 봐요, 진짜.
직접 클라이언트로. 음.
깜짝 놀랐어요.
<laughs>
어쨌든 그걸 divide 하는 거잖아요. 모든 일했던 사람들한테.
네네. 어, 네네.
확연히 다른. 그런 게 저한테는 되게 임팩트 있었어요. 그분에 있어서. 뭐 보면 아우라가 있고. 하지만 저는 뭐 누구의 지지자도 아닙니다, 사실. 이건 그냥 뭐 사실을 말씀드린 거니까.
<laughs> 네, 그런 에피소드를 지금 말씀해 주신 거니까요.
네. 아, 절대 누구의 지지도 없습니다.
네.
저는.
그러니까 그런 유명한 레스토랑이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오시는 거잖아요.
그런 분이 오셔서 팁을 많이 놨다는 게 요지입니다.
<laughs>
상상 이상입니다.
지금은 그러면 이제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물론 이제 방송 출연도 많이 하시지만 이제 요리 쪽이 이제 메인이시다 보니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 지금 이제 크라운 돼지 지금 하고 계시고, 그리고 또 이제 하이드 브레드 또 이제 하고 계시고 하다 보니까 미슐랭 3스타의 경험이 있으시면은 어느 정도 그래도 이제 파인다이닝 쪽에 좀 계셔야 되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네. 네.
왜냐면은 재능 낭비 아니신가.
맞아.
라는 좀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혹시 이렇게 브랜드를 가지고 지금 하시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맞아요. 가끔씩 이렇게 DM을 와요. 뭐 한 오늘도 온 게 잠깐 뭐 본다면 그 말씀 질문에 있어서 되게 일맥상통하거든요.
네네.
짠할 때 있습니다. 왜냐면 십몇 년 동안 제가 이 몸담았던 거는 파인다이닝 쪽이었었고, 지금 하고 있는 일개 소위 말하는 고깃집에서 이렇게 일한다는 분명히 이유는 있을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거에 있어서도 다시 한번 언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내용이 왔었냐면 이렇게 한번 보시면 3시간 전이군요.
아.
오래전부터 존경해왔던 송훈 셰프님, TV에서만 보고 들었던 한국인, 이것도 찌 넘겨주세요.
<laughs> 네네.
이게 알려드려요. EMP 미슐랭 3스타 수셰프 얼마나 대단한 셰프였던 걸 그 호기심이 시작돼요. EMP라는 요리사로서의 큰 꿈을 품고 달려온 7년 동안 캐나다에서 일을 했대요. EMP에 들어가기 위해서.
음,
그래서 그 꿈을 갖고 첫 출근한 날에 그 꿈을 이룬 기분이 세상 다 가진 기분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셰프님의 열정을 불태웠던 키친에서 매일 출근한다는 게 저에게 아주 특별한, 왜냐면 제가 밟았던, 제가 터치했던 그것들을 이제 만지고 그 공간에서 일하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장문의 글을 올렸더라고요.
음,
요리 인생이 전부이고 뭐 감사한 셰프님입니다.
음,
이런 종종의 셰프님 덕분에 이런 길을 더 진화하게 되면서 발전하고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뭐 그런 글들을 볼 때마다 다시 해야지, 원래 다시 하려고 생각을 했었던 건데 이 늪이라는 게 한번 빠지면 헤어나올 수 없는, 왜냐면 파인다이닝은 제가 올인을 해야 되고 제가 그 주방에 매일매일 있어야 되고 다른 사업을 못 한다는 거.
음, 음,
저는 사실상 셰프를 원했던 건 아니고 셰프를 20년, 25년 정도 최선을 다해서 잘해서 외식 경영인이 되고 싶었던 게 제 목표여서 저는 한 곳에 머무르는 파인다이닝을 선호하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음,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래서 고깃집이라는 걸 하게 됐고, 왜 근데 고깃집을 하면서 프랜차이즈를 왜 일반화 못 시켰냐라고 되묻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사실 제가 하고 있는 고깃집은 좀 특별함이 우리나라 토종 흑돼지의 복원 사업을 제가 맡아서 하고 있고요. 그 돼지가 사실상 지금 3,000두 정도밖에 없습니다. 지금 조금 더 늘어나고 있는 추세고, 3,000두라는 거는 일주일에 40, 50마리밖에 생산이 안 되는 특별한 돼지입니다.
음.
이 돼지를 그냥 일반 흑돼지의 바코드로 나갈 법한 걸 난지축산연구소라는 농촌진흥청 산하의 제주도에 기관이 있어요. 거기서 제가 한번 잘 알려보겠다 해서 난축맛돈입니다. 그 돼지를 이제 알리고 있습니다. 크라운 돼지에서는 100% 그 돼지만 사용하고 있고, 그래서 언젠가는 제가 바라는 거는 뭐 지금 대통령상, 장관상도 이렇게 받고 하고 있지만, 근데 그것보다는 대통령상은 돼지가 받았습니다.
<laughs> 네.
장관상을 제가 받았고요.
아무튼 하고 있는 이유는 언젠가는 우리나라도 종자주권이라는 식품 전쟁이 일어나면 먼 미래일 수도 있겠지만 그때는 저희 종자가 분명히 필요할 거고, 다 외래종이거든요. 그네들이 이제 너희 우리 한국에다가 이제 더 이상 공급 못해, 더 이상 산자수 늘리지 마 해버리면 진짜 그야말로 돼지는 금값이 될 것이고, 우리나라 돼지가 사라지는 그거를 막기 위해서 하고 있는, 제가 그래서 고깃집을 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이 이야기를 지난번 이제 미팅 때 해주셨을 때, 와, 셰프님이 이 요리사의 길도 가고 계시지만 정말 사명감을 가지고 지금 이 크라운 돼지를 운영하고 계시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더더욱 모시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뭐 마스터셰프 코리아 때 뭐 이야기했던 부분들은 인생도 스토리인 거고 음식도 스토리인 거고 식당을 운영하는 철학에 있어서도 스토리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고 되게 강조를 했었었거든요. 우리나라 돼지를 복원에 시작했던 공간이었다라는 기억을 언젠가는 알아주실 거라고 믿고 지금도 뭐 부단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저의 조그마한 꿈은 제가 죽든 그 이후에 어떤 일이 발생된지 모르겠지만 국사체계 송훈이 우리나라 토종돼지 복원사업을 일조를 했던 그러한 셰프였다라는 한 줄 정도 나오는 게 저의 먼 미래 크라운돼지의 소망이고 꿈입니다.
역시 이름을 남기는.
그러게요.
<laughs> 저는 꼭 이루어질 거라 믿고요.
네.
지금 이제 셰프님이 한국과 미국을 오가시는데 혹시 미국에서도 계획을 세우고 계시는 게 있으신가요?
네, 어쩌다 보니 <laughs> 미국에 또 이렇게 오게 됐네요. 미국에서 또 뭐 고깃집이죠 뭐.
<laughs>
그래, 부에나파크에 며칠 전에 자리는 계약을 했고요. 이제 퍼밋 받을 거 준비하고 공사할 거 준비하면 오늘이 10월 달이니까 뭐 빠르면 3개월 안에 인사를 이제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얼바인에다가 오픈하려고 했는데 얼바인 컴퍼니가 만만치 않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나중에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얼바인에 사시는 분들도 한번 송훈 무슨 음식 하지? 어떤 고깃집이지? 특별함 없어요. 그냥 맛있고 뭔가 또 다른 스토리가 있겠죠? 그 스토리가 뭔지 궁금해 하신 분들은 찾아주셔서 이렇게 인사와 담소를 나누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셰프님, 그러면은 저희 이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F&B 관련된 분들도 계시지만 오늘은 특별히 또 요리를 꿈꾸시는 분들도 계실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분들을 위한 좀 꿀팁을 알려주시면 좋겠는데, 내꿀 요리사를 꿈꾸는 분들에게 한번 꿀팁 한번 알려주시죠.
내꿀, 내꿀. 저는 꿀팁이라기보다는 그냥 두 가지 모든 산업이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선 부지런 성실함은 기본 베이스로 있어야 되고요. 그러기 위해선 자기관리라는 게 또 파생될 거예요. 그래서 1번은 저는 부지런하고 성실해야 된다. 부지런하기 위해서, 성실하기 위해서 멘탈적으로 되게 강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특히 요식업에 있어서는.
그래서 항상 자기 관리 잘하는, 뭐 운동을 하든 아니면 요리에 대한 공부를 소홀히 하지 않는, 그리고 항상 제 시간에 일하러 간다든지 그런 성실한 부지런함을 꼭 갖춰야 된다. 자기 온 식당을 갖고 있는 사람도 보시면 때로는 늘어질 때가 있거든요. 그때 다시 다잡고 항상 나아간다는 정신 하에 성실하고 부지런하게 짚고 짚고 올라가면 분명히 어느 자리에 어느 순간에는 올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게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로는 본인이 가장 좋아하는 이 글에서도 보다시피 멘토가 있어야 됩니다. 나는 진짜 일론 머스크처럼 크레이지한 세상을 바꾸고 싶어. 그럼 그 사람이 걸어왔던 자서전부터 시작해서 스토리를 다 꿰면서 뭘 했지라는 거를 이제 트래킹 하잖아요. 그러면서 본인이 그대로 어느 순간 밟아 나가고 있어요. 그 사람을 넘어설 수 있는 방법 또한 보이게 됩니다. 왜냐면 그 사람이 해왔던 시행착오를 덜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멘토를 꼭 찾길 바랍니다. 그래서 저의 멘토는 사실 여러 분 계시지만 가장 궁극적인 멘토는 데니 마이어라는 Setting the Table 그 책의 저자인, 식당을 몇천 개 갖고 계실 겁니다. 현재. 어떤 산업이 상관없습니다. 요리를 하든 뭐 경영을 하시든 본인의 어떠한 멘토를 보고 그 멘토가 해왔던 길을 계속 밟아 나간, 그리고 뒤를 돌아봤을 때 내가 그 길을 잘 가고 있는지 확인하는, 그래서 부지런 성실함 그리고 멘토 갖게 되면 분명히 좋은 성공의 자리에 올라서 있을 거고, 꼭 성공이 뭐 어떤 건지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본인이 원하는 만족도에 도달해 있을 거라고 저는 믿고 있어요. 그거에만큼은 확실합니다.
참 이게 부지런, 또 성실함, 또 자기관리, 멘탈, 또 시간 지키고 겸손하고, 이거는 정말 모든 일에 다 기본이 되는 것 같은데 오늘 또 셰프님께서 그 시간을 다시 한번 또 되짚어 주셔가지고 너무도 감사하고요. 제가 이제 다음에 좀 셰프님께 요청을 한번 드리려고 그래요. 미국에서 한번 먹방하면서 미국에 굉장히 유명한 곳들이 많이 있잖아요.
많죠.
네.
엄청 많습니다.
그런 곳 가서 아, 여기는 왜 이렇게 스테디셀러로 잘 되고 할까, 이런 거를 좀 셰프님의 관점에서도 제가 한번 좀 배우고 싶고, 저는 또 반대로 그 지역에 대한 또 상권에 대해서는 그래도 이제 부동산 쪽으로는 조금 그래도 일가견이 있다 보니까 그 상권 분석과 먹방이 들어가면은 좀 좋은 컨텐츠가 나오지 않을까 해서 한번 부탁을 나중에 한번 드려보려고 합니다.
와우. 와우. 오. 처음에 한번 첫 방은 뭐 계속 연속적인 방송은 모르겠지만 첫 방에 추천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곳을, 아니면 지금 현재 자영업자분이 잘 되거나 잘 되지 않거나 어떤 경우든 상관없습니다. 그 댓글에다가 여기 한번 방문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다, 우리 집이다, 추천해 주는 곳이다, 뭐 등등등 그거 보고 판단하셔도 되게 좋은 아이템이라고 저는 생각 듭니다.
네.
상권 분석도 해드리고 그리고 음식에 있어서 조금 조언해드릴 수 있는 부분은 또 같이 공유하면 좋은 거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또 그 댓글에 또 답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도 귀한 시간 내주신 송훈 셰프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저희 또 다음에 또 네오집스에서 인사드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셰프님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부동산 투자 및 관리부터 부동산 경매, 플리핑, 비즈니스 프랜차이즈까지 네오집스와 함께하세요.